너의 인연이 되기 위해 신달자. 내가 누군지 잘 모르지만 너의 인연이 되기 위해 오늘 나는 꽃이름 하나를 더 웬다. 달빛 잠기는 강을 바라보며 아름다운 식구를 웰 때 내 눈은 더 깊어지고 그만큼 세상을 더 안아들이면 너는 성큼 내 앞에 다가서게 될까? 내가 누군지 잘 모르지만 너의 인연이 되기 위해 오늘 나는 별 이름 하나를 더 웬다. 바람 부는 숲에서 새소리를 들으며 내가 마음으로 노래 부르면 내 발 앞에 꿈꾸던 낙원이 열리고 그만큼 평화로운 세상 안아들이면 너는 성큼 내 앞에 다가서게 될까? 안녕하세요. 여정 김미숙입니다. 오늘은 신달자 시인의 너의 인연이 되기 위해 시를 올려봅니다. 사람들은 늘 누군가의 인연이 되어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죠. 물론 어떻게 인연을 맺느냐도 중요합니다. 인연은 어리석은 사람은 인연을 만나도 인연인 줄 알지 못하고 보통 사람은 인연인 줄 알아도 그것을 살리지 못하고 현명한 사람은 옷자락만 스쳐도 인연을 살릴 줄 안다죠. 살아가는 동안 인연은 매일 일어납니다. 아름다운 인연 만나셔서 행복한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으로 가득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